여기 다 한 집의 거거든요. 이렇게 티가 요즘은 박시한 것도 있지만 또 다양하게 이렇게 몸에 붙는 것도 아닌 것이 약간 딱 적당하게 딱 떨어지는 옷들도 많이 나와요. 이렇게 이 정도면은 그렇게 보기 싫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이렇게 여기다가 요런 아사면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나염인데도 굉장히 깔끔하게 약간 에트로 무늬 이렇게 그냥 하나만 탁 입는 것보다는 배색을 넣어서 이렇게 입으면 좀 더 여기 자켓이라 생각하셔도 되고, 이렇게 입으시면 제 생각에 어때요? 그냥 조끼를 입어도 괜찮긴 한데 이렇게 입으면 하나만 입기는 괜찮긴 하지만 또 이렇게 입으면 조금은 더 체형 커버도 되면서 두루두루. 그리고 이게 좋은 점은 요새는 바지가 하도 이제 과학적으로 나와서 그런지 과학적이라는 표현을 또 이거 갖다 붙이면 어땠는지 모르지만 요게 전에는 여기에서 막 주름이 다 잡히는데 여기에서 밑에서 잡히니까 이런 주름이 체형 커버도 되면서 여기도 딱 눌러주고 해서 조금은 더 예쁘게 나왔어요. 그래서 허리도 조금 잘락하게 보이고 볼륨이 있어 보이는 스타일. 굉장히 감각 있어 보이지 않아요? 그냥 하나만 이렇게 입었을 때는 또 뭔가를 한 개 입어줘야 돼. 당연히. 그렇지만 여기에서 언니들이 비교를 해보세요. 이렇게 입었던 느낌은 우리가 평상시에 많이 입었던 느낌이야. 맞죠? 기존에 그냥 집에 있는 것도 이런 것도 많고, 물론 남방도 많아. 근데 이렇게 입는 느낌은 또 이렇게. 그쵸? 여기 흰 색깔도 나오고요. 요 색깔도 나오고 까만 것도 나오고. 근데 이렇게 됐을 때 여기가 매끈하게 떨어지니까 이게 이렇게 오면 또 굉장히 골반이 넓어 보이는데 상대적으로 여기 같이 붙어서 떨어지니까 조금은 하체가 조금 길어 보이면서 착시현상으로 조금은 더 다리도 길어 보이고 조금 슬림해 보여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지니까 완전 약간 세미처럼 해가 입을 수도 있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는 거와 또 조금 아까 제가 입어 보여드린 것처럼 이런 남방이지만 굉장히 가볍지만은 색깔 매치가 다 전체적으로 다 무지니까 이렇게 입어도 괜찮다는 거. 또 우리가 기존의 바지는 까만 게 많아. 근데 이런 바지는 또 그렇다고 해서 추리닝을 입기도 그렇고, 아니면 또 면바지가 또 이렇게 예쁜 게 잘 없어. 근데 이런 거는 면바지라도 참 디자인처럼 이렇게 약간 컬러풀하면서도 아방한 스타일이 잘 없거든요. 근데 딱 떨어지게 귀엽게 나왔던 바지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사이즈는 88까지나 88반까지, 88반까지는 충분해요. 99는 좀 곤란하고, 키는 77반까지. 그리고 남방은 뭐 88까지도 충분히. 그 대신 채워 입는다 치면 딱 88까지. 왜냐면 혹시 또 가슴이 큰 언니들도 있잖아. 그러니까 그거는 감안해서 이렇게 오픈하면 88반까지도 충분하죠. 사이즈를 또 괜히 또 잘 이야기했는데 서로 오해를 해가지고 막 네가 그랬다 이가 막 이렇게 하면 <laughs> 골치 아프다 이가냐 서로가. 그러니까 신발도 약간 레이스 신발이나 운동화 해도 되고 요렇게 요런 신발을 해도 되고. 이거 근데 신발 제가 신고 나오니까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봐봐, 이게 보세요. 쿠션 있어. 제법 이거 통 해가지고 이게 3cm 정도 돼요. 안쪽에서 2.8에서 3cm 정도 되는 높이에요. 왜냐면 안에 쿠션이 그 정도로 됐죠. 이거 다 같이 합해서. 그리고 이게 네오플랜이라는 이 바닥창이, 설명을 하자면 사진 해봐야 뭐 하겠노. 내가 전문적인 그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신어본 결과 1년이 넘게 신었거든요. 근데 먼지 탁탁 털어보면 되고 희한하게 신발이 안 달아. 바닥창이. 단 이렇게 발을, 저는 발이 진짜 못생겼거든요. 발 못생겼어. 근데 발을 복숭씨 있는 데까지 싹 올라오면서 발을 부츠처럼, 뻗띠 부츠처럼 딱 잡아줘. 그러니까 발의 핸디캡을 다 잡아준다고 하면 돼요. 근데 가격이 좀 비싸. 23만 9천원이거든요. 근데 보세요. 발이 요렇게 해서 무지 외반증 같이 발처럼 푹 튀어나와가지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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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해야 돼요? <laughs> 지멋대로 생겼어. 한마디로 말해서 엄지발가락이 두 번째 발가락이 안 타고 올라갔어요. 다행이지. 그 정도인데도 이걸 신으면 다 그 신발 한번 보자고. 다 그래. 근데 그 정도로 발이 예쁘게 나와. 사실은 발이 예쁜 사람은 진짜 드물지는 하지 않지만 그래도 예쁜 사람 많이 없더라고. 근데 저는 발이 못생겼거든요. 다른 데도 마찬가지겠지만. 근데 중요한 거는 어떤 아방한 바지나 뭐나 신으면 다 예쁘다고 신발 한번 보자고. 근데 이봐, 이봐. 여기서 쿠션 있냐고 물어보면 저도 딱딱한 줄 알았거든요. 쿠션 있어. 푹신푹신해. 아니, 안에 공기층이 들어있는 것만큼 푹신푹신해서 발바닥이 아프진 않아요. 진짜로. 신어보면 알지. 그리고 이걸 제가 작년 한 해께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수시로 한 번씩 팔거든요. 근데 가격 때문에 조금 망설이지. 사실은 이게 무슨 뭐 큰 브랜드도 아니고. 근데 이게 큰 브랜드랑 마찬가지야. 우마왕이라는 신발입니다. 우마왕 인터넷 쳐봐봐. 그러면 나올 거야. 저는 자세히 몰라요. 그 정도로 신발이 좋다는 거. 자, 여기에서 또 다른 걸 입어보겠습니다.